정답은 1번입니다. 자, 매개변수 세타를 나타낸 함수 얘의 극소값은 이라고 했네요. 극소값. 자, 그럼 일단 미분했을 때 0이 되는 값 찾아야겠지? Dy dx가 0이 되는 값을 찾아야 돼. 근데 매개변수로 표현하면 됐으니까 dy dx는 y를 세타로 미분한 거. sin 세타 미분해, 뭐야, y 코사인 세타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세타. 얘 미분해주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. 얘가 0이 되는 x의 값, 세타의 값 찾으면 분모는 0이 되면 안 되니까 분자가 0이다로부터 sin 세타는 0. 그럼 세타는 0, 파이, 2파이가 되겠죠? 이 범위에서. 아, 0과 2파이는 빠지니까 파이밖에 없네요. 미분했을 때 0이 되는 게 파이밖에 없으니까 극소값은 세타가 파이일 때. 세타가 파이일 때. 그때 극소값은 y를 말하는 거야, y. 세타가 파이일 때 y의 값, 코사인 파이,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거죠. 극소값은 마이너스 1이다.